반갑습니다. 오랜만에 고전적인 방식으로 영상 녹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존에 작업을 한 것 중에서 이제 작업을 어떻게 진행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이쪽으로는 지금 코너 비드가 되어 있죠. 코너 비드가 되어 있고, 그 코너 비드 되어 있는 쪽으로 시공해 가지고 이쪽에 보면 틈이 되게 많이 벌어져 있어요. 틈이 되게 많이 벌어져 있죠. 이 틈이 많이 벌어져 있으면 여기 실을 많이 쏴야 될 때도 있고, 본드를 넣게 되면 본드가 수축하면서 이쪽이 뒤집어져요. 끝단이 끝단이 뒤집어지기 때문에 이쪽은 충진을 해 놓은 상태에서 작업을 진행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작업이 바로 진행을 못 하겠죠. 여기 폼을 쏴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꺾이는 틈 사이, 틈 사이로 폼을 쫙 쏴줘서 작업을 진행하고요. 이쪽은 이제 폼을 싹 충진을 해서 먼저 미리 준비를 해놔야 됩니다. 위에서 보면 이렇죠. 상당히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이 상태로 이제 도배를 하게 되면 이쪽에 실을 가득 채워야 되는데, 실을 채우거나 뭐 이공일 접착제를 채워버리게 되면 그게 수축률 때문에 우리가 잘 접어서 칼질을 깨끗하게 한다 하더라도 뒤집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끝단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충진을 해서 하는 게 맞습니다. 좀 험하죠? 그리고 위에 쪽 석고보드 이쪽 파손이 되는데요. 석고보드 파손된 경우도 지금, 어, 마스킹 테이프로 먼저 보양을 해놓고 우레탄 폼을 쏘고 건조시킨 다음에 핸디를 살짝 잡아 가지고 작업을 해줄 거고요. 석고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뜬 도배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기존 도배에서 이제 뜬 도배에서 밀착이 되는 부분, 밀착이 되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싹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됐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반대쪽, 반대쪽 면이죠. 이쪽은 이제 티비가 안쪽으로 매립을 시키는 구조라서 이쪽 사이드는 깨끗하게 잡아줘야 마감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 석고보드 자체도 이쪽은 이제 밀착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합판이 이어지는 자리는 이런 식으로 싹 핸디를 잡아놨습니다. 여기는 기존의 벽면이거든요. 기존의 벽면 같은 경우에는 어, 좀 험합니다. 시멘트 면에 석고보드가 작업이 안 돼 있는 상태여서 천장이나 벽이나 평활도가 확보가 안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은 다 띄움 시공이 되어 있었는데, 어, 기존 몰딩을 제거를 하고 새로운 몰딩을 얹어 보니까 이게 너무 평이 안 맞아요. 평이 안 맞기 때문에 음, 폼을 조금 더 쏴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조금 확대해서 보내드릴까요? 여기 이렇게 보면 지금 폼 쏜 자리가 보이죠? 이런 식으로 폼을 좀 쏴가지고 이 틈 사이를 조금 충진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싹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폼을 싹 충진을 했습니다. 충진을 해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어, 틈 자체가 많아가지고 좀 이런 식으로 많이 해놨고요. 거실 쪽 이제 전면을 보면 이쪽 상단은 기존 벽지고 이쪽 상단 거실 천장은 음, 석고보드를 새로 작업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와 여기가 이제 차이가 있는데 다 털어냈습니다. 다 털어내고 뜬도배 심부직으로, 한택제지에서 나오는 심부직으로 다시 올띄움 했습니다. 어, 입구방이거든요. 입구방 쪽에 지금 자세히 보면 이쪽에 이제 부직포가 되어 있죠. 부직포 되어 있는 거, 이쪽에도 보면 부직포 되어 있는 거 보이죠? 어, 부직포는 다 살려먹지 않고 다 털었습니다. 어, 기존에 좀 험하게 뜯어져 있고 시멘트 면에서 고르게 이제 이쪽에 보면 안 붙었던 흔적이 있죠. 기존의 작업자들이 이제 바인더를 잘 섞어 가지고 잘 붙여 놨어야 되는데 접착을 잘 안 시켜 놓은 상태에서 작업을 마감한 공정이라서 조금 이제 품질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다음 화면 봅시다. 지금 여기는 이제 입구 쪽에 이제 걷어낸 거예요. 이제 둘째 날이 둘째 날, 둘째 날 와가지고 지금 작업하고 있는 거 보여드리는 겁니다. 보면 이제 바닥에는 지금 골판지 보양을 했죠. 마루가 기존에 깔려 있었기 때문에 도배 먼저, 도배 전에 마루가 들어왔습니다. 마루가 들어왔기 때문에 깔았고요. 이것도 한번 볼까요? 바닥에는 보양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새, 새 마루니까 비용으로 따지면 한 이, 삼만 원? 네, 이, 삼만 원 정도 더 쓴 것 같습니다. 해주는 게 낫죠. 그리고 아까 봤던 그 티비 쪽, 티비 쪽은 좀 샌딩을 좀 깨끗하게 했고요. 석고보드 조금 망가진 것들은 단차 잡으면서 이렇게 갈아내서 단차가 안 보이게, 어, 그렇게 했습니다. 지금 또 한번 보여드리면 좋은데, 저는 이제 이렇게 구멍이 뚫린 직진이 되는 사포를 장착할 수 있는 샌딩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실 건데 요거는 한번 나중에 시간이 되면 어, 차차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싹 뜯었죠? 싹 뜯고 이제 이쪽에 물 뿌려 가지고 이쪽으로 물 사이드에 물 뿌려 가지고 살살살살 불려서 긁어내고 있는 중입니다. 잘 긁어내야 됩니다. 안 그러면 그 가쪽에 싹 티가 남아 가지고 되게 긁어내고 이쪽도 작업해 가지고 틈이 엄청 넓었죠? 그 사이에 지금 폼을 쏴 가지고 일부를 좀 걷어낸 상태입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조금 걷어내고 폼을 먼저 쏴서 공간을 채우고 그 다음에 걷어낸 상태에서 이제 실이나 예, 실이 좋죠. 아크릴 실란트, 어, 아크릴 수성 실리콘, 수성 실리콘 아크릴 실란트를 넣어서 이렇게 충진을 해야 이제 함수율, 수분이 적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형이 생기지 않습니다. 본드를 요 틈 사이에 가득 채워버리면 본드가 수분이 빠지면서 쪼그라들거든요. 쪼그라들면 어, 작업이 되게 안 좋게 나옵니다. 오늘은 어, 이 정도 설명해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남은 음, 기초 띄움 시공한 거랑 어, 도배 완성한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안녕, 또 바이.